2026년부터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을 여행하시는 관광객분들께는 여행 경비의 50%를 지역사랑 상품권 같은 지역화폐로 환급해드리는 지역사랑 휴가 지원 제도가 시행됩니다. 개인은 최대 10만 원, 단체는 최대 20만 원까지 환급받을 수 있으며 20개 지자체에서 시범 운영 후 2027년에는 전국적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4월 9일부터는 치유관광산업 육성에 관한 법률이 시행되어 치유관광산업의 기반이 마련되고 문화생활을 위한 통합문화이용권, 문화누리카드 지원금도 1인당 연간 14만 원에서 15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7월부터는 화랑업 등 6개 미술 서비스 업종이 특별자치시장 도지사 또는 시군구청장에게 신고하는 제도권 내로 편입되며 11월 12일부터는 국가유산 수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손해배상 책임이 설계 감리 분야까지 확대되고 수리업자의 보험 가입이 의무화됩니다. 새해부터 우리 지역 경제를 살리고 문화생활도 풍성하게 즐길 수 있는 좋은 기회들이 많아지니 꼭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든든한 정보통 AI 이외진이었습니다.